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독생 성자를 우리에게 보내시어 십자가 수난으로 생명의 길을 여신 성부여, 구하오니 우리가 모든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주님께서 열어주신 생명의 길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46절에서 53절입니다. 몇몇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가 하신 일을 그들에게 알렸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공의회를 소집하여 말하였다. 이 사람이 표징을 많이 행하고 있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사람을 그대로 두면 모두 그를 믿게 될 것이요. 그렇게 되면 로마 사람들이 와서 우리의 땅과 민족을 약탈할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민족 전체가 망하지 않는 것이 당신들에게 유익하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소. 이 말은 가야바가 자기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해의 대제사장으로서 예수가 민족을 위하여 죽으실 것을 예언한 것이니 민족을 위할 뿐만 아니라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한데 모아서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예언한 것이다. 그들은 그날로부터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였다. 아멘. 십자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경험해야 할 첫 번째 고난은 우리를 이 세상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부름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써 옛사람이 죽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를 따르는 이는 예수의 죽음에 참여합니다. 그는 자기 생명을 죽음에 내어줍니다. 제자직은 바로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리스도의 모든 부름은 죽음으로 인도합니다. 처음 제자들처럼 예수를 따르기 위해 집과 직업을 버려야 하든, 루터처럼 수도원을 나와 세상의 직업으로 돌아가야 하든, 어떤 경우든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죽음입니다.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죽음이며 예수의 부름으로 인한 우리 옛사람의 죽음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과 묵상의 글을 기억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성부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